네, 너무 오랜만이죠. 1년 만인 것 같아요.
예.
둘, 셋. We the BEST SISTAR.
We the BEST SISTAR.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씨스타입니다.
씨스타입니다.
네. 박수 쳐주실 분은 따로 없어요. 지금 다 이렇게 들고 있으니까 약간 어색해도 매일 박수 받는 가수인데 오늘 특별히 카메라로 이렇게 박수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멤버 개인 개인 한 번씩 또 인사 부탁드릴게요. 예. 개인 개인 개인. 개인 개인 하지 마시고 한 분 한 번씩. 예.
네, 안녕하세요. 씨스타의 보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씨스타의 소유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씨스타 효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잘하네요.
씨스타 다솜입니다.
좋아요. 예. 우리끼리 다 하면 돼요. 왜냐면 우리끼리 즐겁게. 씨스타가 1년여 만이에요. 그죠? 완전체로 새 앨범을 딱 가지고 멋지게 컴백을 했습니다.
네.
방금 들려준 곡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네, 이번 곡 같은 경우는 저희 효린 언니가 작사, 작곡한 곡이에요.
이야.
Say I Love You라는 곡인데, 이게 원래 같이 저희가 이제 Say, Say I Love You Hey!
네네. 네.
이러면 여기서 다 같이 네, 여기서 다
다 같이 한 건데
해주시길
이러셔가지고
저희 셋만 했어요.
바랬는데
네, 셋만 했어요.
해주시길 바랬는데.
네네네.
카메라가 답했어요.
아, 그쵸, 그쵸. 대신 홍보를 해드리는
네.
네.
거니까.
네네네.
효린 양이 직접.
네, 처음으로 싣게 됐습니다.
이거 엄청나겠네요. 이 곡이 무조건 잘 될 건데, 지금 아시죠? 기사 다 보셨죠? 깡패 아니에요? 음원을 다 접수하셨던데 지금 뭐 난리 났어요.
그 깡패.
예, 금깡패예요.
감사합니다.
거의 뭐 아주 무섭게 음원을 다 접수했는데 주변 가수들이 곡 써달라 그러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곡까지 잘 쓰시면 어떻게 해요?
저는 너무 좋아요.
너무 좋다고요?
네.
써주실 의향도 있는 거예요?
<laughs> 네. <laughs> 불러만 주신다면.
아, 재능이 대단합니다. 예, 노래 정말 좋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여름에 좀 딱 느낌이 시원한 것 같고, 예.
네. <laughs>
어떻게 평가하세요?
저희 멤버들을 생각하면서 썼거든요.
아, 진짜로요?
이 노래는.
네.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녹음할 때 네 명이서 다 같이 이제 이 녹음을 하면서 굉장히 대화도 많이 하고 다 같이 들어가서 이제 떼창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굉장히 의미가 깊은 곡인 것 같아요.
네. 네. 의미가 깊은 것.
네.
어떤 면에서 좀 의미 좀 얘기해 주세요.
재밌잖아요?
재밌어요.
화기애애 보이고.
하기해
일단
네.
보이고, 예.
이거 녹음할 때 아무래도 제가 만든 곡이다 보니까 멤버들이 약간 의견이나 이런 것들을 얘기할 때 같이 조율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예. 네.
같이 참여를 많이 해줬어요, 멤버들이.
네. 그렇죠.
그래서 그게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효린 양 같은 개인적으로 <laughs> 이게 Say I Love You가 가장 오랫동안 정상에 있었으면 하겠어요.
예, 예, 예.
또 효린 언니가 곡 작업을 되게 많이 했는데요.
예? 어떻게요?
곡 작업을 효린 언니가 많이 했고 멤버들한테 모니터링을 많이 부탁을 해서 되게 많이 들어봤는데요.
예. 예. 예.
예전에는 주로 상업적이지 않은 자신만의 세계가 분명히 있었던 음악을 썼다면 지금은 상업적이지 않다는 지적을 받아들이고 정말 대중적으로, 대중적이면서 너무너무 좋고 melodical한 노래를 되게 많이, 네네, 대중적이고 상업적인 노래를 많이 썼어요.
예. 분명히 있었는데, 아. 대중적이라는 건 곧 상업적인 거잖아요. <laughs> 그렇죠. 변했어요, 효린 씨.
아니, 아니, 아니.
그렇게 쉽게 변해도 돼요?
아니, 그러면은 알을 깨고 나올 수가 없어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자, 오늘 씨스타 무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자, 이번 무대는 화끈한 무대를 또 준비하셨다고. 여름하면 생각나는 가수가 씨스타거든요. 예전에는 쿨이었지만 이제 씨스타예요. 예. 여름을 접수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나와주셨는데 이번 무대도 기대. 우리 소유 씨 하실 얘기 있으면 하셔도 돼요, 편안하게.
네. 아니요. 그냥 혹시 몰라서 바로바로 말하려고 마이크 들고 준비 중.
예. 알겠습니다. 예. 항상 이러고 있어서 하실 얘기가 많은 줄 알았어요. 손 내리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입니다. 정말 기대되죠. I like that. 무대가 벌써 이 제목 자체가 뭔가 좀 세고 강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어떤 무대가 이어질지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준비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